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폐를 여러분들에게 이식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아무렇지 않게 숨쉬고 아무렇지 않게 그냥 공기를 먹으면서 살았는데, 여러분, 이 사모님이 지금 폐를 이식받고 보니까 숨쉬는 법을 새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예? 밥 먹을 때도 숨쉬는 게 자유롭지 않고, 누웠다 일어나는데도 숨쉬는 게 자유롭지 않고, 들숨과 날숨을 분명히 했었는데 폐를 새로 이식받고 보니까 이 숨을 들어 마셨다 내쉬었다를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잘 되지 않아가지고 숨을 계속 날숨만 쉰다는 거예요. 날숨만 쉰다는 거예요. 여러분, 폐를 새로 이식받으면 숨 쉬는 법을 다시 배워야 돼요. 예수의 폐를 이식받으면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숨을 쉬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환경에 고난이 오고 여러분들 환경에 환난이 와도 예수 이름으로 사는 법을 배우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삶 가운데 더 이상 예전에 병든 폐로 사는 것처럼 살지 마시고 예수의 폐로 사는 새로운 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